안 돼요?
아이,
뭐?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소리 끄면 되잖아.
여기라면 수업하면서 비행기 만들고. 자, 거듭제곱 개념서 15쪽.
방해되지.
이거 우리 엄마한테 보내요?
유튜브라고.
아, 유튜브 올리는 거예요?
그렇지.
자, 거듭제곱.
엄마 나 TV 나와.
TV 아니라니까.
거듭제곱. 자, 같은 수를 여러 번 곱한 거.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7을 4번 더했어. 그럼 어떻게 표시해?
7
곱하기요.
7 곱하기 4 이렇게 하지.
곱하기 4.
4. 네.
그러면 이제 7을 4번 곱하면
네.
7 4제곱.
7의 4제곱.
7의 4제곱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할 거야.
네.
이제 이걸 거듭제곱이라고 해.
네.
같은 수를 여러 번 곱한 거야. 여기 이제 밑에 있는 거, 이제 밑에 있는 거를 밑이라고 해.
네.
밑에 있어서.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거 있지, 위에 있는 거.
네.
얘는 지수라고 그래. 지수.
지수.
밑과 지수. 알겠지?
네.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10을
네.
3번 곱했어.
네.
그러면 10의 세제곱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세제곱.
알겠지?
네.
자, 그럼 여기 3을 4번 곱했지?
네.
그럼 3의 4제곱 이렇게 쓰는 거야.
4제곱? 네.
간단하지? 자, 여기는 2를, 자, 2는 2번 곱했지?
네.
2의 제곱.
2제곱.
2제곱은 그냥 제곱하면 돼.
네.
그리고 5는 3번 곱했지?
네.
곱하기 하고 5의 세제곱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야.
세제곱? 네.
유나 이해됐어?
네.
자, 여기 7분의 2가 5개지?
네.
자, 분수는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쓰면 안 돼.
가로?
이렇게 쓰면 안 돼. 왜냐면 이거는 2만 한 거야.
바로.
이렇게 괄호를 해야 돼. 이렇게. 그렇지.
아, 네.
7분의 2의 5제곱. 알겠지?
네.
자, 여기는 5 두 번, 밑에만, 밑에 있잖아, 밑에, 그지? 밑에다 이렇게 쓰는 거야.
네.
위에는 1 그대로 쓰고, 밑에 5 제곱 곱하기 7 세제곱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네.
어떻게 쓰는지 알겠지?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밑에 거 해봐.
네. 소인수분해가 뭐예요?
소인수분해 이따 할 거야.
기다려.
기다려.
차례를 맞춰서. 자, 3번.
네.
자, 안에 있는 거, 이 괄호 안에 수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시오.
네.
그랬지?
네.
자, 여기 8이잖아, 8.
네.
8을 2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야 돼. 2를 몇 번 곱해야 돼, 8은?
8번 곱해야 돼.
세 번.
아, 세 번. 아.
8번 일어내.
2 곱하기 2 곱하기 이렇게 세 번 곱해야 되잖아, 그지?
왜 3이에요?
네.
2의 세제곱 이렇게.
뭐가요?
8.
4개.
8 되려면 2를 3번 곱해야 되잖아.
2, 3은 6인데?
2를 3번 곱하라고.
2 곱하기 3이 아니야.
아, 아, 아.
2 곱하기 3은 2를 3번 더하는 거고, 알겠지?
예. 이해.
자, 81은 3을 몇 번 곱해야 돼?
어요.
네 번.
그지?
네 번,
하나, 둘,
10,
네 번, 네 번.
셋, 네 번.
27.
네 번 곱해야지?
이구나.
3의 4제곱 이렇게 쓰면 돼.
3 곱하기 27 생각한 거잖아, 얘들아.
자, 125는 5를 몇 번 곱해야 돼?
세 번.
그지? 3번 곱해야 125가 되지? 5의 세제곱 이렇게 나타내면 돼. 자, 여기 뭐야? 1, 10, 100,
하나, 둘, 셋, 넷, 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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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1000, 만, 10만, 10만이야, 10만.
다섯 개요.
네, 다섯 개 아니에요?
오, 오, 오.
10을 몇 번 곱해야 돼?
다섯 번이요.
다섯 번.
다섯 번.
그지? 5번 곱해야 돼. 공개수를 세면 돼. 이렇게 5개잖아. 그러니까 10의 5제곱 이렇게 하면 돼.
오, 정말 멋있다.
알겠지? 자, 밑에 것도 해봐, 이제.
네. 네.
아, 진짜 그만하고 싶네. 무서워?
무서워.
오늘 이것만 할 거야, 이제.
이거 무섭네.
소인수분해.
트라우마.
가율이 소인수분해 할 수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찍는 거잖아.
<laughs>
오늘 이것만 계속 계속 연습할 거야, 이거.
저요?
소인수분해. 싹 다. 소인수분해. 스피드가 빨라져야 돼. 일단 방법도 알아야 되고. 소인수분해가 뭐냐면은,
네.
소인수로 분해를 하는 거야.
소인수를 보내주네.
분해를 하는 거야. 소인수들로. 자, 소인수가 뭐냐면은 자연수, 약수 중에서 소수인 것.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2가 있어. 그 10의 약수를 써보면은 1, 2, 3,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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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4, 6,
4, 6, 10 이렇게 했지?
6, 12.
자, 소수인 거 뭐 있어?
네. 2, 3.
2하고 3. 그렇지? 이렇게 두 개 있지?
네.
얘네들 소인수라고.
아.
10의 소인수를 2, 3이라고 하는 거야.
네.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얘네들로 만드는 거야. 소인수 분해는 1보다 큰 자연수를 그 수의 소인수 만의 곱으로 나타내는 거야.
네.
아, 노트 안
아.
12가 있으면은
가져왔노.
네.
12를, 자, 12가 2 곱하기 2 곱하기 3 이렇게 되지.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2의 제곱 곱하기 3 이렇게 쓸 수 있지.
네.
네.
이게 소인수분해 한 거야.
네.
잠시만요. 이해 좀.
그러니까 2하고 3으로만 이렇게 곱하기로 나타내는 거야.
아, 잠시만요. 2 곱하기 2는 4니까 4, 3, 10이니까
네.
그렇지.
2의 2제곱에 2의 제곱에 곱하기 3은 그게 소인수분해 한 거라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소인수분해 하는 거야. 이게 이렇게 나타내는 거야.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방법, 이게 방법 첫 번째.
<laughs> 네, 첫 번째.
네.
방법 두 번째는 어떻게 하냐? 12를 이렇게 이제 찢어.
왜요?
그래, 찢을 거야.
너무 불쌍한데.
불쌍하지. 자, 2. 자, 2.
6,
그치, 6. 자, 이제 6을 또 찢어.
네.
3.
2, 3.
2하고 3.
2, 3.
그지? 자, 이제 못 찢지?
네.
네.
왜요? 아, 네.
자, 2가 몇 개?
두 개.
2개,
2개. 3이 1개.
한 개.
3개.
2의 제곱 곱하기 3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이게 두 번째 방법. 이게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법. 세 번째는 이게 니은 쓸 거야, 니은.
세 번째가 제일 편하다. 네.
1.
자, 여기다 2 써.
네.
그럼 2, 6, 12.
네.
근데 또 여기서 또 2를 써 또.
네.
그러면은 2, 3, 6 이렇게 되지.
네.
자, 2가 몇 개?
두 개.
2개, 3이 하나.
하나.
똑같이 이렇게.
네.
이게 방법 세 번째.
두 번째가 제일 쉬운 것 같은데.
이게 편하면 이걸로 하면 돼.
아니.
이게 편하면 이걸로 하면 되고, 어차피 나중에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구할 때는 이게 더 편할 거야.
근데 저런 식으로 하는 거 싫어요. 그래? 3번처럼 하는 거 너무 좀 귀찮아.
그래서 난 이걸로 해. 왜냐면 나중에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할 때 이 방법으로 하거든.
나 분수할 때도 안 나누고 암산으로 했는데.
이거 해도 돼. 이해됐지? 자, 그러면 더 연습을 해보자고, 방법을.
나누기 귀찮잖아.
자, 더 연습을 해보자. 방법 3번으로 연습을 해보자고, 아까 얘기한 거.
네.
자, 숫자 아무거나 불러봐.
숫자요?
7!
1.
7은 할 게 없어.
163.
7, 7이야. 소수잖아요.
14!
256.
14!
1000, 1000, 1000.
256.
자, 이렇게 14. 자, 유나가 부른 14.
6048.
자, 14를 소인수분해 해보자.
네.
자, 14 이렇게 니은하고, 자, 뭘로 나눌 수 있어?
7.
2!
2. 그리고 여기
2,
7!
7.
7,
끝났네?
네.
네.
2 곱하기 7. 이렇게 끝난 거야. 이렇게 소인수분해.
1000이요, 1000.
<laughs>
256이요.
1000이요, 1000, 1000이요, 1000.
256, 256,
6048이요.
한 명씩, 한 명만.
256.
자, 너 뭐?
1000.
1000. 자, 1000 해보자. 1000. 자, 1000. 자, 2.
5.
500,
500.
500.
자, 여기다 2.
250,
250.
왜 말 못하고 있어, 유빈이. 자, 또 2.
125.
100, 100, 100,
125.
백, 백, 백,
자, 이제 뭘로 할 수 있어?
5, 5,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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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그렇지, 5.
5. 50, 25, 25, 25.
25. 그럼 이제 또
5,
5.
5.
5.
5.
5.
자, 끝났지? 2가 몇 개?
네. 2 3개.
2 3개, 2의 세제곱 곱하기 5는 몇 개?
5에 세제곱.
3개.
5도 3개, 5의 세제곱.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오.
1000 이렇게 돼. 1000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또 민수 뭐 불러?
오, 아파트가.
저 516이요.
아파트.
516. 자, 뭘로 해야 돼?
2,
2.
2. 그러면 여기
2, 2, 56, 200, 256.
200, 208.
258.
네.
아,
208.
258.
아,
208은 416이고. 자, 이제 또 뭘로 해야 돼?
2로 가능한데.
그렇지. 짝수면 무조건 2로 되는 거야.
네. 네.
자, 그럼 여기
1,
1, 100,
129.
2, 8, 9,
29.
자, 이제 뭘로 돼 또?
2, 3,
또, 이거 4, 아, 뭐지? 3, 아, 3 되네.
3 돼, 3.
아, 3 되네.
4, 3.
43.
4, 3.
돼, 안 돼, 이제?
안 돼요.
되지 않아요?
안 돼, 끝났네.
네, 끝. 아, 네.
얘 소수야. 2 몇 개? 2개. 2의 제곱 곱하기
네.
이겼다.
3 곱하기 43.
43.
이렇게 쓰면 돼. 이렇게 소인수분해 하는 거야.
네. 와.
516은 이거야.
네.
소인수분해. 자, 또 정엽이 또 불러봐.
16,048이요.
야, 너무 크잖아.
선생님 혼자 해주세요.
6048이요.
16,048.
네.
6. 저 그냥 2에 그냥 계속 제곱 나오잖아.
자, 2. 그럼 8, 0, 2, 4.
그렇긴 한데. 네.
네.
또 2.
네.
4, 0, 1, 2.
4,
네.
또 2.
네.
2, 0, 0, 6.
네.
또 2.
네.
1003.
네.
자, 1003? 1003 이제 뭘로 될라나?
3.
어,
자, 3 안 돼. 5도 안 돼.
6.
7 되나?
6.
6은 소수가 아니잖아.
<laughs>
7 될 것
5 되지?
7?
같아요.
자, 7 하면 7.
7 될 것 같아요.
7 안 되지 않아?
아, 7 뒷자리 3이 없네.
7 안 돼. 그지?
9.
9는 소수 아니지.
13?
자, 11부터 생각을 해봐. 11.
11.
11 안 되네.
13.
13? 13이면은
아, 이제는 왜 이상한 숫자 해갖고.
13 안 되네.
아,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지.
자, 10 이거 아무거나 이렇게 풀면 돼.
할 거면 제대로 2의 제곱으로 쭉 갈 수
13 안 돼.
17.
있게 해줘야지.
17?
네.
17이면 안 되지. 뒤에가 7이잖아. 7로는 3이 안 나잖아.
23!
23? 일단 19. 19는 되나?
19 안 돼요.
9도 안 되고 23? 23이면은 23도 안 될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아니야, 될 수도 있어.
23.
가장 큰 소수 구하기 하면 저거 할 수 있겠네.
가장 큰 소수 구하기.
23. 자, 23. 1, 2, 3, 4. 86. 143. 1, 2, 3, 4, 5, 6.
왠지 느낌 좋다. 느낌 좋다. 안 되네.
안 돼, 안 돼.
안 되네.
23 안 돼? 23 안 되고.
27은 안 되고.
29.
33?
29.
아닌데, 아닌데. 33 아닌데. 애초에 안 돼요. 아, 할 수가 없다.
33은 11이랑 똑같잖아.
그러니까.
자, 29 해보자. 29. 29, 1, 2, 3.
뭐가
된다고요?
해보자고. 3, 9, 27, 3, 2, 6, 7, 8, 87, 1, 3, 3.
안 되나?
4, 4, 31.
이재용 도대체 어떤 숫자를 한 거야?
7, 7.
아, 야, 나도 이렇게
안 되네.
그럼 1003이 가장 큰 소수예요?
어려운 숫자 나올 줄 몰랐지.
아니.
1004였으면 좋았을 텐데, 씨.
모르겠어.
하필 1003이야.
나도 소수를 뭐 다 외우고 다니진 않아서. 31, 31, 1, 2, 3, 93, 73 안 되고.
아, 이재용 진짜.
아, 나도 몰랐다고 1003이 나올 줄.
아,
자, 31 했는데 아까 3 했는데 안 됐지?
죄송합니다.
할 거면 2제곱으로 계속 갈 수 있게 하든가.
30, 37, 9, 43,
아, 나도 그렇게 나올 줄 알았지.
계산을 제대로 똑바로 못하고.
43, 1, 2, 86, 143.
아, 그냥 대충 어림받았을 때 그렇게 나올 줄 알았지, 나.
자, 이미 여기가 20밖에 안, 얘보다 작아졌지? 안 되지?
네.
소수네 이거.
와.
아, <laughs> 소수다.
얘가 소수네. 자, 1, 2, 3, 4, 2의 4제곱 곱하기 1003 이렇게 되네.
네.
갑자기 저거 나올 것 같아서 무서워요.
자, 이렇게 그러니까 1003인데 소수로 했는데 하면 할수록 아까 뭐야 뭐 29 했는데 안 됐잖아.
<laughs> 네.
네.
이렇게 나눴는데 봐봐. 왜 소수인지 어떻게 찾냐면 29를 했는데 안 됐어.
네.
4, 4, 3 했지 3?
네.
3, 9, 27, 3, 6, 87 해가지고 이제 1, 3, 3 나왔잖아. 그래 안 됐잖아.
네.
그지?
네.
여기 30 몇이잖아. 그지?
네.
29 얘보단 커.
네.
그 다음에 이제 29 다음 숫자가 33이잖아. 그지?
네.
네.
33, 아 33이래.
33 안 되지 않나?
30.
31이잖아. 그지? 31을
네.
네.
했어. 3을 했어. 93. 했는데 여기 73이니까 안 되잖아. 그지?
네.
네.
했는데 이거 3, 뭐 2 정도 되는데 그래도 안 되잖아.
네.
네.
그 다음 얘, 그 다음 소수보다 얘가 더 작지.
네.
그럼 이제 되는 게 없는 거야.
아.
아.
이해됐어?
근데 왜 그런 거예요?
이렇게 왜냐면 계속 커지면 커질수록 곱해져가지고 작은 게 나왔다면 그 전에 작았던 애가 나왔겠지.
이렇게 생긴
아!
그지?
이게 약간 이거 곱하기는 순서 바뀌어도 상관없는 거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이미 작은 걸로 해서 나왔다면은, 아, 큰 걸로 해서 작은 게 나온다면은 이미 작은 거 했을 때 나왔었겠지.
음.
그렇게 찾으면 돼. 알겠지?
네.
계속 하다 보면은 그런 게 돼요. 자, 오케이. 얘는 자, 했어. 자, 또 더 연습을 해보자.
12월 거예요, 저녁.
연습을 더 해보자. 같이. 그 다음에 이제 해보게. 자, 또 불러봐. 유나 불러봐 또.
유나.
숫자 불러봐. 관심이 없네.
아, 아,
관심이 없어, 관심이.
1887.
뭐 이리 불편한 숫자를.
자, 뭘로 해야 돼?
모르는데요?
7,
저 약토선이야.
자, 이것도 찾는 방법을 또 스킬을 알려줄게.
네, 스킬.
일단 짝수면 무조건 2로 된댔지.
네.
네.
짝수가 아니잖아.
네.
죄송합니다. 나도 왜, 아니, 또 나온 것 같은데.
그럴 때는, 자, 유나야,
네.
집중 안 할 거야? 집에 할 거야?
아니, 네.
할 거야?
아니, 지금 말고 자습하고 가야 돼요. 저 보고 그리고 네.
집중해. 자, 봐봐. 어떻게 찾냐면은 다 더했을 때, 다 더해봐, 숫자를 봐.
네.
왜요?
16, 25, 26이요.
일단 더해봐.
왜?
25, 26이라고?
네? 아, 36이요.
26, 7,
아닌데.
더하기를 못하는 거 아니야?
34,
16. 아, 3이구나.
17, 30,
1887 더해봐.
9,
34,
34.
34,
9.
3, 3에 지금
얘랑 9 더하기 8 하면
아닌가? 34.
3, 3으로 다 가능하지 않아요?
17,
16,
28에 16, 17,
3, 6, 3, 6, 18, 3,
16,
24.
3,
24.
24요.
665.
24.
네.
자, 아까 계산을 그 8 더하기 7, 5, 아니.
유나야,
아, 방금 말했잖아요.
그, 선생님, 선생님, 저 갑자기 생각난 건데 1887 3으로 갖다 가능할 것 같아요.
너 진짜 혼나.
안 돼.
자, 더했어. 봐봐. 이제 알려줄게. 봐봐.
네.
얘 24지?
네.
네.
24면은 3의 배수지.
네.
네.
그러면 3으로 돼.
오!
다 됐을 때 3의 배수 나오잖아. 그럼 3으로 돼, 무조건.
다 했을 때요?
진짜요?
3이 나, 네?
안 되면요?
다 했을 때 3의 배수가 나오네요?
안 되면 3 안 돼. 그지?
<laughs>
만약에 되는데 25야? 그럼 3 안 돼. 다 됐을 때 3의 배수는 3이 돼, 무조건.
다 됐을 때, 그러니까 모든 수를 다 해봤을 때 그러니까 24가 나온다.
네, 3만 해당돼요.
자릿수를 다 더했을 때, 3하고 9만 돼.
2는요?
오, 신기하다,
2 안 돼.
9?
방법 이거.
근데 왜요?
2는 짝수는 되고.
6은 왜 안 돼요?
6?
6은 왜 돼요?
아, 만약에 근데, 아닌데.
신기하다.
3는, 3하고 9만 돼. 3하고 9.
아.
그러니까 3.
근데 왜 6은 6 짝수여서 안 되나?
아, 근데 9는 소인수분할 때 의미가 없으니까.
그치? 의미가 없으니까 3만 생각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지? 그러니까
왜 의미가 없어요, 9는?
9는 소수가 아니잖아.
왜요?
3 있잖아.
아,
이제 수학에 진짜 재능 없다.
선생님, 그럼 <clears throat> 질문 있는데요. <clears throat> 이것처럼 그럼 1003도 1 더하기
응.
4 안 된다고.
0
3만 된다고.
3만 된다고, 3.
3만
3만 된다고. 그러니까 3으로 되는 거야.
네.
6, 2, 9 이렇게 되지. 그지?
네.
네.
자, 그 다음에 또 뭘로 될까?
이제 더했을 때 몇이야?
더 했을 때요?
8, 9, 17.
8, 8, 17이요.
17이면 3의 배수 아니지?
네, 안 돼요.
3 안 되지.
네.
3 안 되고 이제 다른 걸 채는 거지.
신기하다. 네.
5 안 되고 7 되나?
그러면
7.
7, 8에 56, 69 안 되고.
7 8 7, 8, 56에다가
자, 7 안 돼. 근데 11 되나?
안 돼요.
안 되고.
안 돼요.
13 되나?
어? 아, 안 될 것 같아. 되나?
13.
모르겠어요.
13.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3, 13, 13단에서 나오나 뒷자리가
4, 52, 109거든. 109.
안 되네.
안 되네. 13 안 되고
19로 바로 하면.
이정혁하고 같이 그지 같은 수를 구했어.
17 해봐야지. 17. 자, 17이 되나?
네.
3, 3, 7, 3, 11, 51, 119.
4,
안
3,
119.
되네요.
5, 6, 7, 7,
119! Emergency.
진짜.
7, 7, 7, 49.
어? 7 되잖아요? 어.
딱 되네.
와.
와!
17, 17, 37 이렇게 되네.
진짜 엄청 피 같은
근데 이제 안 되지?
네.
수준 아니었다.
3, 17, 37.
여기 있는 애들이 그지 같은 숫자 잘 고르네요.
근데 얘는 좀, 그래도 얘 괜찮은 숫자 줬는데?
네.
얘 좋은 숫자 줬는데, 그래도?
저보다 낫네요.
이정혁보단 낫네.
저보다 낫네요.
나올 법한 숫자잖아. 오케이, 잘했어. 자, 또 불러봐.
322요.
322,
제 생일이에요.
하지
나도 딱
축하해.
맙시다.
319요.
32월 2일.
3월 22일이요.
<laughs> 3월 2일.
저기 화성에서 왔구나. 자, 그럼 이제 2로 하면 되지, 짝수니까.
네.
161. 자, 근데 2로 안 되지?
네.
다 됐을 때 8이니까 3도 안 되지?
네.
7 되나? 7 되네, 7. 7이 14, 7, 3, 21.
오.
5.
끝났네, 이제. 2, 7, 23.
숫자 잘 골랐다, 나.
얘도 잘 골랐네.
선생님, 저도 할래요.
아, 이제.
319요, 319.
319?
네.
31월 9일이야?
네?
네.
3월 19일이야, 생일이?
네.
저건 알 필요 없고.
전 18월 87일이에요.
자, 2 안 되고 3도 안 되지?
네.
네.
3 안 돼. 이제 5 안 되고 7 되나?
네.
안 될걸요?
7 안 되네. 11은?
안 돼요.
11? 안 돼요.
11 되네.
11 돼요?
11 되지?
잠깐만.
2, 9 이렇게 되네.
2.
리빙 되지.
아.
그지?
네.
꿀꿀.
그럼 끝났네 이제.
아.
11 곱하기 29.
역시 제 생일은 간단해요.
딱 두 개 되겠네.
네.
너가 단순해서.
선생님, 이제
<laughs>
자, 정유비
제 생일로 해볼게요. 418. 되게 잘 나올 것 같은데.
418.
왜 이렇게 늦게 태어났냐, 다.
자, 418.
며칠에 태어났는데, 너?
자, 2로 되네. 209.
네.
자, 2 안 되고 더했을 때 11이니까 3도 안 돼.
네.
5 안 되고 7?
그지 같은 숫자인가, 설마?
7 되나? 7, 7이 14. 안 되고 11?
11!
5, 11 되네.
오.
19.
오!
오!
그지?
저 잘했죠?
그러면은 2 곱하기 11 곱하기
11은 만능이야.
11 만능이었네.
19.
그러네.
제 생일 해주세요.
11 만능이네.
저 오늘부터
얘가 뭐
저 2랑 2, 2, 8, 2월 28일.
2, 2, 8.
아우, 늙은이 저거, 아.
자, 2, 1, 1, 4.
내가 제일 늦네 생일. 나
2.
2, 57.
빠른 건데 이 정도도.
잼민.
자, 그럼 이제 더했을 때 3인수잖아.
<laughs> 3.
3.
3, 19.
10. 9.
됐네. 2 곱하기 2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19 이렇게 되네.
네, 유일하게 제곱이 나왔잖아.
됐지? 자, 이제 여기서 자, 얘
그래.
된다라이.
그래.
소인수가 뭐야? 자, 여기 봐봐. 여기 소인수 뭐야? 소인수.
소인수 3, 3.
37.
서인수.
3, 17, 37.
저기 있는 게 다 소인수 아니에요?
그지? 세 개 다 쓰면 돼, 이렇게.
맞죠?
17, 37. 얘는 소인수 뭐야?
맞겠죠?
2, 7, 23.
2, 7, 23.
2, 7, 23. 얘는 소인수 뭐야?
23,
11, 29.
11, 29.
11, 29.
29,
얘는
2, 11, 19.
2, 11, 19.
2, 11, 19. 얘는
2, 2에, 2, 3, 19.
2, 2, 3, 19.
2, 3, 19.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clears throat> 네.
이해됐어?
<clears throat> 네.
이게 소인수분해 한 거야.
아니요.
자, 이해됐지?
네, 아니요.
자, 이제 연습 충분히 한 거 같으니까 이제 밑에 거 해봐, 이제.
네, 아니요.
연습이 아주 잘 됐어요.
이쪽이에요. 네.